안녕하세요. 그 오세이사 감독한 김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크리스마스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네, 좋은 입소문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세이사에서 재원이 역을 맡은 추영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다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소문 많이 내주시고, 그리고 연말 행복하게 보내주십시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한 크리스마스 시간을 저희 영화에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좀 널리 널리 소문도 내주시고 저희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훈을 연기한 배우 진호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오늘 <laughs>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영화 평점도 10점으로 꼭 좀 부탁드리고요. 공공장소에서 오세이사 재밌더라 한마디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민 역을 맡은 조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후기 많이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배우분들과 감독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또 소중한 선물 나눠드리고 또 셀카도 간단하게 찍어드리고 가고 예정인데 여러분도 많이 같이 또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준비되셨을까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또 뜨거운 박수 환호주시면 저희 그곳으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셔서 또 많은 여러분들에게 또 추억과 기쁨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마지막 인사.
영화 여기 한 번만.
자, 이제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오셨나요? 조심히 내려오세요, 시아마. 네, 여러분 오세이사 재밌으셨다면 네, 추천해주세요. 주변 분들께. 네, 저희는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자, 죄송하지만 퇴장 잠시만 대기 부탁드릴게요.